안녕하세요. 정원댁 인사드립니다. 속초는 계속 눈이 내리고 있어요. 얼마나 더 올라는지 어, 모르겠는데 계속 눈이 쌓이네요. 오늘은 오후에는 요 금밭에 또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요 손톱 마리아가 요렇게 요 이쁘지 않나요? 요 손톱 마리아 요거 요 손톱 마리아 필요하신 분은 말씀하세요. 사이즈도 좋고 어, 금 잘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와이즈 마리아 A 타입은 요거 하나가 금이 조금 강한 것 같지만 소개를 보시면 아주 복륜으로 잘 나오고 있지요. 이백사십일 번 오늘은 요 번호표 요만큼만 할게요. 이백사십일 번 음, 첫 번째죠. 와이즈 A 타입입니다. 와이즈 A 타입 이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이만 구천 원. 그 다음에 요거는 음, 이렇게 펄로 이렇게 금이 잘 들었죠. 펄금. 펄금 아주 금이 아주 백 퍼센트 잘 들었네요. 요 펄금 칠천 원 드리겠습니다. 칠천 원. 요 고혼진도 아주 이쁘네요. 요거 이백사십삼 번 고혼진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오천 원. 음, 온도가 떨어져서 히터가 돌아가고 있네요. 시끄럽죠? 시끄럽습니다. <laughs> 제가 이쪽으로 좀 가볼게요. 또 시끄럽습니다. 이제 요 화분을 어, 날씨가 그래서 이제 화분을 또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어요. 요 담쟁이 분 이제 요것도 시간 날 때 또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음, 이쪽에 좀 보면 여기 요게 경찰 마리아 요 커팅 했잖아요. 요렇게 경찰 마리아. 오늘은 요거 별, 저 별 마리아 요렇게 커팅을 했는데 금을 잘 들었죠. 요 별 마리아. 별 마리아 요게 원래 이십오만 원, 요거 커팅한 아이 요거 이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별 마리아 커팅 하나에 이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요거 보시면 요 마리아 새금인데 아주 이쁘죠? 마리아 새금 아주 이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먼디 삼방금이잖아요. 먼디 삼방금 이백사십오 번 요 자구 뿌리 있는 아이 요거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먼디 삼방금 뿌리가 다 있어요. 요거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삼만 원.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 요거는 모란이 복륜이죠. 요렇게 자구도 이렇게 달리 모란이 복륜 아주 잘 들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잘 들었네요. 이백사십육 번이에요. 요거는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삼만 원. 사이즈도 좋고 잘 들었군요. <laughs> 요거 이제 황제가 요렇게 올라오고 요거는 오 요렇게 썩었어요. 제가 또 며칠 비운 사이에 이렇게 썩으면 얼른 요거 손을 봐줘야 돼요. 여기가.
요거는 소정 먼디인데 소정 먼디 아주 여기 잘 들었죠. 금이 복으로 저, 저 복륜으로 잘 들었습니다. 소정 먼디 뿌리가 있어요. 뿌리가 났어요. 그래서 사이즈도 나쁘지 않고 요 소정 먼디 요거는 오늘 구만 원 드리겠습니다. 구만 원. 소정 먼디금 요거 구만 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행복이 삼두네요. 이렇게 행복이 금 삼두. 행복이 금 삼두 이백사십팔 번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클라우드 킹금, 요거는 모주죠. 모주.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모주. 모주 요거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레오파드 실버 아주 찐인데요. 요거는 얼마 드리냐면 가격이 레오파드 실버 요거는 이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이만 구천 원, 이백오십 번 이만 구천 원 드리고 요거는 투르기다인데요. 요렇게 또 옆에 이렇게 자구가 요렇게 또 아주 잘 달렸어요. 투르기다 금, 금도 잘 들었지만 또 자구도 아주 금이 잘 나오네요. 이쪽에 아주 금이 잘 나옵니다. 이렇게 요거는 오늘 삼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이백오십일 번 삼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요거는 원앙이죠. 원앙. 원앙 요거 이백오십이 번 요거는 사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봄장미. 봄장미를 이렇게 커팅했는데 아주 이쁘죠. 여기 보라색이 들어가면서 아주 이쁘네요. 여기 말라서. 요 봄장미는 가격이 십이만 원짜리를 커팅을 했어요. 이렇게. 요거는 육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육만 구천 원. 이백오십삼 번 봄장미 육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아주 이쁘네요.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흑장미예요. 요 아이는 봄장미고 요 아이는 흑장미고 좀 다르죠. 요거 뿌리가 다 내렸습니다. 요 흑장미 요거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흑장미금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우리 서밋금 잘 아시죠? 서밋금 아주 금이 잘 들었어요. 요 서밋금 제가 요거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이백오십오 번 커팅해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요 서밋금 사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서밋금 요거 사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요 좀 보세요. 색금. 어휴, 이쁘죠? 이뻐요. 음, 그 다음에는 또 뭘 드려볼까? 요거는 제가 기적금을 요렇게 모주를 커팅을 했는데 여기 자구 달린 걸 모르고 또 커팅을 했습니다. 이렇게 기적금 모주 아주 멋지죠? 요. 요거는 오늘 십팔만 원 드리겠습니다. 십팔만 원. 요렇게 아주 모주. 모주 하나 필요하신 분은 요런 거 뿌리 바로 내리면 좋아요. 이 사이즈도 좋고 기적금 십팔만 원 드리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요거 하모니, 요거는 커팅을 안 했죠. 금 잘 들었지요. 이백오십칠 번. 이백오십칠 번입니다. 요 하모니 요거는 오늘 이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아주 좋아요. 이렇게 어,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음, 또 이렇게 가볼게요. 요거는 룽잉 봉황금인데요. 아직 뿌리는 안 내렸는데 금이 잘 들었어요. 룽잉 봉황금. 요거는 오늘 팔만 구천 원 드려보겠습니다. 팔만 구천 원. 룽잉 봉황금 팔만 구천 원. 이렇게 금이 다 잘 나오잖아요. 독일. 음. 이것도 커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 그림나래 요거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그림나래 삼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이백오십구 번 삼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얘네들은 이렇게 저면을 하고 있어요. 요거는 레드탑인데요. 요 모주 하나 필요하신 분 계실까 몰라요. 이백육십 번 레드탑. 요거는 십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커팅하시고 자구 받으시고 뭐 다 하셔도 돼요. 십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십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킹스톤 무지인데요. 요렇게 금발이 나오죠. 어, 킹스톤 무지. 음, 요거는 킹스톤 무지. 요거는 삼만 구천 원 드려보겠습니다. 요렇게 금이 요렇게 잘 나오고 있어요. 아, 요거는 우리, 음, 이렇게 아카이성 금인데요. 요렇게 물방울, 물방울이에요. 물방울 아카이성 금 요걸로 하나 내드려 볼까요? 뿌리가, 어, 뿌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뿌리가 있었어요. 사이즈도 좋고 이건 커팅 가능해요. 사이즈도 있고 커팅 가능합니다. 이백육십이 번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다 물방울 이렇게 다 맺혔지요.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건 나비인데요. 나비. 금 잘 들었지요. 복륜으로 이백육십삼 번 나비 요거 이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립스틱 복륜 아주 좋지요. 요것도 립스틱 복륜. 이백육십사 번은 뿌리가 있습니다. 립스틱 요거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만 원. 립스틱 복륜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골드미르잖아요. 그죠? 이렇게 멋진 골드미르 요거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골드미르 요거 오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이백육십오 번 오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요거 쪽빛인데요. 요거 커팅해서 드릴게요. 사이즈 좋지요? 어, 금도 잘 들고 이백육십육 번 요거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커팅해서 드릴게요. 커팅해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긴 아르테미스 금 <clears throat> 이백육십칠 번 아르테미스 금 요거 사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모주급의 사이즈는 아주 좋지요. 아르테미스 금 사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보석 마리아인데요. 보석 마리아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백육십팔 번 보석 마리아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네는 몰게인이네요. 몰게인 이백육십구 번 몰게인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뿌린 다 있지요. 이백육십구 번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와, 이거 이쁘지 않나요? 이거? 이쁘죠? 아, 요거는 피양새가 요렇게 아주 이쁘네요. 요 피양새. 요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백칠십 번 피양새 뽑아서 보내요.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피양새 요렇게 자구가 이렇게 <laughs> 아유, 이렇게 올라오네요. 요거는 안개금을 요렇게 커팅한 거죠. 안개금 요렇게 요렇게 안개금 뿌리가 나올 때 됐어요. 음, 뿌리가 나올 때 됐습니다. 요거 이만 구천 원 드려봅니다. 사이즈 이렇게 좋은 모주예요. 이만 구천 원 드려볼게요. 요거는 에녹 커팅한 아이네요. 이렇게 에녹 모주급 요거 이만 원 드립니다. 이만 원. 이백칠십이 번 요거 이만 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요게 레드불인데요. 레드 불금. 이렇게 레드 불금인데 뿌리가 아, 이제 뿌리가 이렇게 나오네요. 자구. 레드 불금 요거 뿌리가 나옵니다. 이백칠십삼 번 요거 육만 원 드리겠습니다. 육만 원. 이백칠십삼 번 레드 불금 육만 원 드립니다. 아, 그 다음에 요거는 블랙 간츠 이백칠십사 번 만원 드립니다. 만원. 블랙 간츠 만원.
축복이 나갑니다. 이백칠십오 번 요거 만원 드립니다. 이백칠십오 번 축복이 만원 드립니다. 요건 개미금인데요. 이렇게 잘 들어있지요. 요거는 커팅해서 드립니다. 요거 만원 드리겠습니다. 거미금 이백칠십육 번이네요. 요거 커팅해서 드릴게요. 요거 따서 드릴게요. 이백칠십육 번 거미 만원 드립니다. 이런 건 무슨, 아우, 이쁘죠. 금이 잘 들어서. 이백칠십칠 번 요거 만원 드립니다. 이것도 뭘까요? 어, 뿌리가 아주 잘 났네요. 골드 에보니요. 뿌리가 아주 잘 났습니다. 칠 번에 요거 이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이만 구천 원. 모주 머리친 아이예요. 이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로얄 샤넬 뽀글인데요. 이렇게 두 개 이두를 달고 있네요. 이렇게 이두인데 금이 잘 들었습니다. 뽀글이 이백칠십구 번이에요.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삼만 원. 이백칠십구 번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무슨 색금이네. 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쪽빛 커팅 했죠. 이렇게 쪽빛 커팅한 아이 요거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사이즈가 좋아요. 어, 그리고 요거는 이카루 아주 멋지죠. 요게 플로리디티 아주 멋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또 요게 기적금, 요거는 보리수, 그새 더 이뻐졌어요. 그죠? 요거는 봉황. 봉황 맞죠? 설봉이. 아유, 사이즈가 아주 뭐. 그 다음에 요거는 버건디인데요. 요 버건디 자연, 요렇게 자연으로 요렇게 분생, 요 자구가 없어요. 버건디. 버건디 요거 아주 멋지죠? 음, 여기. 요거는 별따오기네요. 요거 핑크 모리나 요거 하나 내드려 볼게요. 모리나. 요거 삼만 원 드립니다. 사이즈 아주 좋아요. 핑크 모리나 삼만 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쿠스인데요. 요거 송골매. 요 원앙이 보세요. 원앙 젤리. <laughs> 이쁘죠? 그 다음에 오늘은 제가 요거를 하나 내드려 보려고요. 요 글로우가 요게 지금 사이즈도 좋지만 금이 아주 잘 들었어요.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데 금이 잘 들었어요. 거의 구 센티미터. 요거는 백만 원 내드리겠습니다. 글로우가 지금 가격이 엄청 좋죠. 요거는 백만 원 드립니다. 이건 레드 다이아. 그리고 요거는 제가 철화에서 이렇게 쳤는데요. 팔색조에 팔색조 철화. 팔색조 원통 철화를 제가 이렇게 커팅을 했습니다. 이백팔십일 번이에요. 이백팔십일 번 팔색조. 요거는 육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육만 오천 원 팔색조. 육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그새 그새 요 애마가 또 컸습니다. 요것도 보세요. 블랙탑. 그새 이렇게 또 컸습니다. 요거 블랙탑 요거 커팅해서 드립니다. 블랙탑 이백팔십이 번이에요. 요거 커팅해서 드립니다. 아주 금 잘 들었네요. 이백팔십이 번 요거 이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이만 오천 원 커팅해서 드려요. 요거는 레몬금인데요. 레몬금 이만 구천 원 드립니다. 이백팔십삼 번 레몬금 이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요거 그린볼 요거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이만 오천 원 뿌리 좋아요. 이만 오천 원 그린볼 드립니다. 아이고 백일홍. 요 원앙입니다. 원앙. 요거 골드 다이아 요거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요 골드 다이아 뿌리는 아직 없어요. 요 골드 다이아 요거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골드 다이아 요거 만 오천 원 드릴게요.
요거는 파비올라 백금 삼만 원 드립니다. 파비올라 백금 뿌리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블랙탑인데요. 처음에는 얘가 금이 강해가지고 그냥 뭐 그랬는데 요렇게 녹하고 금이 아주 잘 어울려졌어요. 이렇게 녹하고 금이 이렇게 잘 어우러졌습니다. 요거 구만 원 드리겠습니다. 구만 원 이백팔십칠 번이에요. 구만 원 드립니다. 요거 블랙탑 아주 이쁘죠? 블랙팁 이렇게 이쁩니다. 요거는 플라멩고 요거 이백팔십팔 번 요거 만 원 드립니다. 만 원. 와, 요거 좀 보세요. 이게 뭘까요? 요거 좀 봐요. 그리고 요거는 스프레이드 마리아입니다. 요거는 스프레이드 마리아 뿌리가 있어요. 이백팔십구 번 뿌리가 있습니다. 요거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스프레이드 마리아 금 삼만 원 드립니다. 요거 좀 보세요. 음, 이쁘죠? 이런 거는 천궁. 그리고 제가 요거 보세요. 요거는 이름은 모르는데 이렇게 이뻐요. 이름은 몰라요. 저도. 이름표가 분실이 돼서 이름은 모르는데 이렇게 이뻐요. 금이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 아주 통통한 이쁘죠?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삼만 원 아주 멋져요. 이름도 모르는데 아주 이쁩니다. 이렇게. 요거는 엠보인데요. 이렇게 커팅을 해놨습니다. 금은 잘 들었지요? 엠보. 금은 잘 들었어요. 칠만 원 드리겠습니다. 엠보 이백구십일 번 칠만 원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요거는 또 숑마리아네. 숑마리아. 이렇게 커팅해 놨어요. 숑마리아. 이렇게 금은 이렇게 색이 물이 들면은 그죠? 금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죠. 요 숑마리아 요거는 오늘 구만 원 드리겠습니다. 구만 원. 와, 잘 컸었는데 여기가 또 왜 이렇게 글쎄 어제도 괜찮더니.
제일 큰 사이즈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핑크 샴페인 요거 하나 내드려 볼게요. 이백구십삼 번 핑크 샴페인 요거 하나 내드려 볼게요. 요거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만 원 핑크 샴페인 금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요 로얄 샤넬 요거 특가 오늘 만 원 드립니다. 로얄 샤넬 특가 만 원 드립니다. 뿌리는 내렸는지 안 내렸는지 뽑아봐야지 알아요. 이거는 만 원 드리겠습니다. 요 무지개는 무지개인데 금이 조금 약하지요. 요거 금은 들었어요. 금은 들었는데 조금 약해 보여요. 이렇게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퍼플, 이거는 엘리자베스. 요거는 별따오기인데요. 제가 이렇게 커팅을 해놨지요. 별따오기 칠만 원 드리겠습니다. 칠만 원. 이백구십육 번이에요. 이제 번호표는 네 개 남았습니다. 네 개. 요거는 맥라이징입니다. 요거 맥라이징. 요거 십삼만 원 드립니다. 맥라이징 요거 십삼만 원 드려요. 커팅해도 되는 사이즈예요. 와, 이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거 엔젤리스금. 요거는 커팅 안 하고 요 통세미 하나 내볼게요. 이렇게 작은 아이도 있는데 작은 아이들보다는 그래도 요 정도 돼야 그래도 포대가 좀 나네요. 요거는 보통 이런 게 한 십만 원씩 해요. 칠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칠만 구천 원. 아주 예쁘네. 커팅 하셔도 되는 사이즈예요. 이렇게 칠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달무리 하나 내드려 볼까요? 달무리. 이백구십팔 번 달무리입니다. 요거는 사만 오천 원 드려볼게요. 사만 오천 원 달무리. 요거는 야명인데 이렇게 금이 잘 들었어요. 야명. 야명 이렇게 금이 잘 들었는데 요거는 오늘 사만 오천 원 드려볼게요. 사이즈는 모주급이죠. 모주급. 사이즈는 모주급입니다. 이렇게 커요. 사이즈는 이렇게 야명. 요거는 또 청명이라고 하는 아이죠. 음. 이거 좀 보세요. 글쎄 이렇게 아주 자구들. 아, 요거는 레드 다이아인데 이렇게 금기가 다 들어있어요. 레드 다이아. 마지막 삼백 번입니다. 요거 삼백 번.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만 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음, 다크 파멜라도 이렇게 있고요. 레드 파멜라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필요하신 말씀 주세요. 음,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건 안동 먼디. 그리고 여기 몽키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몽키도 있고, 이렇게 이런 색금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제 천천히 보시고요. 음, 그뭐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시면 이렇게 찜하시면 되고, 어, 택배는 이번 주는 날씨가 아, 올 들어서 제일 추운 것 같아요. 올 들어서 제일 추운 것 같으니까 저희가 아, 찜하신 아이들은 바뀌지 않게 바구니에다 차곡차곡 이렇게 담아서 순서대로 저 앞으로부터 이렇게 싸놓으니까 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내보낼 때도 저희가 순서대로 어, 오늘 아침부터 한 아이부터 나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날씨 풀리는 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고요. 정원댁이 지금 한 육 일 정도 자리를 비우고 놀았으니까 내일부터, 오늘부터 열심히 해야죠. 예, 그래서 또, 어, 아마 또 물건을 가지러 또 가야 될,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금이 조금, 어, 사도 사도 맨날 부족해요, 금은. 예, 그래도 열심히 또 하고 날씨가 좀 저기 되면 물건도 갔다 오겠습니다. 그래서 남은 시간들 잘들 보내시고요. 이렇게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면 찜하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